안녕하십니까. 강남 김영플러스 자연계 전문관 변철수 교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편입 도전의 길을 열렬히 환영합니다. 자, 저는 가장 효율적인 커리큘럼으로 백 퍼센트 적중률을 자랑하는 자료를 통하여 우주 최강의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수학 실력을 향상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같이 편입 수학을 정복한다면 여러분들의 편입 합격을 보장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편입 수학의 커리큘럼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월, 유월 동안에 편입 수학의 기본 개념을 확립하는 과정으로 자, 심화 함수론, 미적분학 과정, 선형대수학을 공부하게 되고요. 자, 두 번째로 칠월, 팔월 동안에 응용 심화 과정 일, 다변수 미적분학을 공부하게 될 거고, 그 다음에 구월, 시월 동안에 응용 심화 과정 이, 공학수학 일, 공학수학 이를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십일월, 십이월에 어, 파이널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부족한 약점 보완, 그리고 실전 테스트를 통하여 편입수학의 성질들 그리고 개념들을 확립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저의 약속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완벽한 원리 해설과 명쾌한 문제풀이로 여러분들의 수학 실력을 향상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자, 매일, 매주, 매월 테스트, 그리고 백 퍼센트 적중률을 자랑하는 비법 자료, 그리고 보충 및 특강, 그리고 개인 커뮤니티에 들어가 있는 영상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수학 실력을 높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와 영어과 교수님들 그리고 컨설턴트들과 함께 온 오프라인을 통하여 여러분들의 수학 공부 방법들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합격의 길을 같이 걸어가는 걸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저와 같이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현장에 와서 같이 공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모두 모두 파이팅!